자, 문제 봐. X제곱 빼기 1. 여기는 1 넣으면 0이지. 그 말은 x-1 곱하기 이렇게 x세제곱 마이너스 1. 여기도 1 넣으면 0이지. 그 말은 무조건 x-1이 약수로 들어있어야 돼. 요 식은 x제곱 x 플러스. 자, 여기까지는 우리가 공식 이미 알고 있는 거고. 자, 4제곱부터 계속 그렇게 돼요. 4제곱부터. X 3승, x제곱, x 더하기. 자, 5승도 마찬가지. x-1, x의 4승, x의 3승, x의 제곱, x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x의 10승 마이너스 1을 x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ax 플러스 1 이렇게. 여기서 봐, 이제 뭐 때문에 안 되는지를 잘 봐. 우리가 보통 문제는 이게 x 빼기 1, x 더하기 1 이렇게 인수분해 돼 있죠. 그럼 1 넣고 마이너스 1 넣으니까 식이 하나, 두 개 나올 거예요. 그죠? 그럼 이제 a, b 식 두 개에서 연립 풀어져. 그러면 근데 요건 2차는 2차인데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어 있으니까 집어넣는 건 하나밖에 없지. 그래서 이제 정상적으로 하면 안 풀어져요. 정상적으로. 그래서 이제 뭘 하나를 생각하느냐 하면, 여기다 1 넣으면 0이네. 그럼 좌변이나 우변이나 같은 거잖아. 그럼 우변에도 1을 넣으면 0이 돼야 되지. 요까지는 0이네, 요까지는. 여기도 1을 넣으면 0이 돼요. 자, 요 1차식은 어떤 1차식이냐면 1을 넣으면 0이 되는 1차식. 1을 넣어서 0이 되는 식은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. 일단 요 표현을 잘 이해해야 돼요. 요 표현. 자, 이제 좌변이 뭐가 되느냐 하면 좌변이 이렇게 돼요. x 10승 빼기 1. X 빼기 1, x의 9승, x의 8승, x의 7승, x 이렇게 될 거예요. 좌변이. 자, 그래서 좌변에서 x 빼기 1을 약분. 여기도 약분. 여기도 약분. 자, 그럼 남는 게 좌변에는 x의 9승, x의 8승, x의 7승, x 여기 남을 거고, 우변은 하나 약분됐으니까 이렇게 되면서 9x. 그 다음 요거는 a요. 근데 a만 찾으면 우리 그게 아니지. 자, 양변에 또 1 넣을 수 있죠. 1을 넣으면 요까지가 9고 1이 더 있으니까 좌변은 10, 자, 우변은 a, 그 a가 10이 돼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찾는 나머지는 10x-1. 자, 거기다 이제 2 넣고 계산하죠.